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에는 솔루스 첨단 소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솔루스 첨단 소재가 최근에 이 동박과 관련해서 AI 가속기 쪽과 연결이 되고 있죠. 자, 그 소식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했던 모습을 보여줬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매출액이 발표가 됐어요. 1분기 매출이 물론 여전히 적자를 기록을 했지만 이 적자 폭을 상당히 많이 줄이면서 앞으로의 이 매출 신장과 흑자 전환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주가가 아직까지도 떨어지지 않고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이 솔루스 첨단 소재가 추가적인 주가 상승 그리고 이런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다라고 우리가 충분히 예측이 되고 있는 상황이죠. 자, 하지만 이 솔루스 첨단 소재처럼 이렇게 급등을 했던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언제까지나 급등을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급락도 나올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전략적으로 매매를 해야지 이런 식으로 관심을 많이 받는 종목에 대해서 확실하게 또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이번 시간에는요, 이 영상을 통해서 솔루스 첨단 소재, 우리가 어떤 재료에 좀 더 집중을 하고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해야지 확실하게 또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이런 관련된 내용들 모두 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오늘 영상에서는요, 이 자금이 몰리는 종목 중에 이 제가 뽑아낸 수익 확률이 높은 스윙 추천 종목도 말씀을 드릴 거고요. 당일에 빠른 매매로 5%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단타 추천 종목 정보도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꾸준히 모아갔을 때 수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이 빅데이터로 뽑아낸 세력 매집주 정보도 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이 스윙과 단타 추천 종목뿐만 아니라 이 제가 준비한 빅데이터 세력 매집주 정보도 모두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각자의 매매법을 만들어서 매매하시는 분들 꽤 많으시죠. 자, 분명히 잘 될 때도 있으실 테지만 이 주식시장이 좋지 않을 때 보시면은 이 꽤나 손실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요즘처럼 시장 상황이 좋지 않을 때에는 적절하게 대응하는 게 어려울 때가 많죠. 자, 그래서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릴 때 주로 쓰는 매매법을 자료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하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 중에 이 수익 타점 기법 자료에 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아래 번호로 문자로 이 문의를 해주시면 제가 상세한 기법 자료를 여러분들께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솔루스 첨단 소재 이 주가 흐름만 보시면은 이거 작년 한 11월경부터 해서 상승 추세를 계속해서 나타냈다라고 봐도 무방한 종목입니다. 물론 최근 들어서 엄청난 거래량이 들어와서 이 지금의 이 주가의 위치가 가장 두꺼운 매물대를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자, 말 그대로 지금의 위치에서 주식을 보유하신 분들이 가장 많다라는 게 되겠죠.
자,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느냐. 결국은 이런 식으로 이 매물대 아래쪽으로 주가가 떨어지게 되면은 반드시 한 번쯤은 반등을 줄 수가 있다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셔야 되겠고요. 이렇게 주가가 급락을 하더라도 이 반등을 바로 줄 수 있을 정도로 주가 상승의 힘이 상당히 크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힘이 크다라는 것 자체가 결국은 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결국은 이런 식으로 좋은 호재거리들이 많은 종목의 경우에는 이런 세력들이 어떤 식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냐에 따라서 우리가 급락하는 시점, 특히나 이런 시점과 이런 횡보 구간에서 우리가 잘 매수 타점을 잡고 들어가면은 충분히 손쉽게 큰 수익도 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이 솔루스 첨단 소재 관련해서 뭐 업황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좋아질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눌림목과 하락 추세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주가의 위치가 조금 상당히 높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로 들어가시는 분들을 이렇게 높은 위치에서 왜 매수를 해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주식을 보유 중이신 분들도 앞으로 이 주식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까, 혹시나 급락하진 않을까 하고 걱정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는 요런 눌림목 타점들, 제가 타점들 많이 잡아드렸죠. 자, 요런 타점들 지금도 계속해서 제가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타점을 따라오시면은 이 손쉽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니까요. 반드시 올바른 정보를 활용하셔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의 이 주가 위치 어쩌면 고점일 수도 있고, 어쩌면은 횡보 구간일 수도 있고요. 어쩌면은 급락을 나타내기 직전의 상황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전에도 제가 여러분들께 많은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이 수익을 챙겨드렸던 것처럼 이 솔루스 첨단 소재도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모두 다 공유해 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자, 이전에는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만 매수 매도 타점을 드렸지만, 자, 이번에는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이 실시간 문자를 통해서도 이 매수 매도 타점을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당히 주식시장에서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이 솔루스 첨단 소재입니다. 이 솔루스 첨단 소재 매매를 통해서 여러분들 확실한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솔루라고 이 두 글자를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제가 매수 매도 타점 모두 다 보내드릴 테니까요. 문자 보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결국 솔루스 첨단 소재를 제가 이렇게 주가 위치가 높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추천드린 이유가 무엇입니까? 결국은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솔루스 첨단 소재가 가지고 있는 이 재료는 크게 두 가지죠. 바로 이 동박 관련된 재료가 최근에 많이 나왔고요. 그리고 이 전지박 관련해서 있습니다. 아무래도 전지박 관련해서는 2차 전지와 많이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전기차와 관련해서 상당히 많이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우리가 전기차 수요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생각했는데 현재 그 1분기 매출 발표된 것을 보면은 이 전기차 쪽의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었다라고 지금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전기차 관련해서도 매출이 앞으로 뭐 2분기나 그리고 이 3분기 쪽에 상당히 많이 좋아질 것으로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에 관심 있으신 분들 상당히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이 솔루스 첨단 소재도 2차전지 관련된 종목들 올라갈 때 다 같이 한번 이 공략해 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이 동박 쪽이 지금 상당히 전망이 좋다라는 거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이 AI, 그리고 AI 반도체, AI 가속기 관련한 이 종목들 뭐 작년 1년 내내 주가가 상승을 했고요. 이 재작년부터도 상승 추세를 나타냈던 섹터입니다. 그런데 이 AI 반도체, AI 가속기와 연결이 되면서 이 동박 제품이 지금 북미 3사 이 GPU를 만드는 대표적인 기업들에게 납품이 될 수 있다라는 소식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기존에는 이 AI 반도체 쪽에 들어가는 동박 제품들이 전부 다 일본 제품들을 썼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가 이 국산화에 성공을 하면서 특히나 솔루스 첨단 소재는 이 동박 관련된 제품을 60년 전부터 만들어둔 회사입니다. 실력이 전혀 뒤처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AI 관련 사업들은 지금 계속해서 규모가 매년 이 2배씩 성장을 하고 있죠. 그리고 발전 속도가 너무나도 빠릅니다. 자, 그러다 보니 이 동박에 관련된 수요가 엄청나게 늘어날 것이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야 되는 거죠. 자, 지금은 솔루스 첨단 소재가 이 북미의 GPU를 만드는 회사들에게 납품을 할 거기 때문에 수혜를 볼 수 있다. 이런 기대감, 이런 뉴스 때문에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는 것은 맞습니다. 제가 이런 것을 1차 기대감에 의해서 나타나는 주가 상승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반드시 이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는 양상을 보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재료들을 올바르게 이해를 한다면은 이 급락이 나왔을 때 우리가 목표로 하는 매수 가격대까지 주가가 떨어진다면 이때를 우리가 노려서 매수하면은 충분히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드렸던 이런 많은 추천 종목들, 제가 이 재료 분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올바른 정보들을 드리고, 그리고 이 재료 분석을 통해서 나올 수 있는 게 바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이냐에 관련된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께 동시에 이 타점 정보들까지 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요 타점 정보를 따라 매매하시면 손쉽게 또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제가 이런 모든 관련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이 텔레그램 방을 통해서 이 제공드려 왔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이 대호방에서는요, 이 솔루스 첨단 소재뿐만 아니라 또 여러분들께 주기적으로 이 추천 종목들을 드리면서 올바른 재료들을 전달해 드리고 있고, 이 재료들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언제 매수를 해서 언제 매도하고 얼마 정도의 이 수익을 내야 되는지 이런 관련된 내용들 모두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솔루스 첨단 소재만 보더라도요, 이런 식으로 주가가 고점에 있더라도 우리가 확실하게 매수 타점을 잡아서 수익을 낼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지금 영상을 통해서 이 소개를 시켜드리는 거겠죠. 자, 그래서 제가 드린 정보를 통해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손쉽게 이 수익을 내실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 제가 드리는 더 상세한 정보를 통해서 이 매매를 하고 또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이 화면에 보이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텔레그램 대호방에 모두 다 이 초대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이들 참여하셔가지고 이 수익 나는 정보 모두 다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텔레그램 대호방에서 알려드리는 수익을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이 스윙 종목과 단타 종목을 문자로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아무래도 시장에서 관심이 집중되는 종목들을 매매하셔야 또 수익이 잘 나기 때문에 이 스윙 추천 종목으로는 세력 매집주, 그리고 이 수급 집중주, 이 정책 수혜주까지 돈이 몰리는 종목들 위주로 추천해 드리니까요. 자, 종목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우선 눌러주시고요. 010-4964-3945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핵심 스윙 추천주를 문자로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또한 정확한 단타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자, 빠르게 정보를 받아야 확실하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거겠죠. 자, 실시간으로 안내되는 타점을 잘 따라오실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당일에 5에서 10% 이상 수익 날 수 있는 이 타점 정보를 실시간 문자로 제공해 드리니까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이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이 수익 확률 높은 단타 종목의 매수 매도 사인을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대호방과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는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는지 그 기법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급격한 상승보다는 하락 추세 속에서 매집을 하거나 아니면 이 분석된 기준 가격 아래로 주가가 떨어졌을 때 이제 매수하는 그런 안정적인 방식이기 때문에 이 자료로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요청하시는 분들께 기법 자료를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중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드릴 수 있으니까요. 이 기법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이 기법이라고 문자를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스윙 추천 종목, 이 단타 추천 종목의 모든 정보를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텔레그램 대호방에 참여하시면 되고요. 이 텔레그램으로 운영되기 때문에 빠르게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텔레그램 대호방에 참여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010-4964-3945번으로 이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올해 최고 수익률 달성에 텔레그램 대호방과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이 대호방에서 여러분들께 추천 종목을 드리고 또 매수 매도 가격을 드리는데, 최근에 제가 매도 사인을 드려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냈던 종목 하나 좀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존 비전입니다. 더존 비전 같은 경우는 2024년도에 이렇게 거래량이 좀 들어오기 시작을 했었어요. 수많은 이 AI 관련주들이 주가 급등세를 보여줄 때도 이 더존 비전은 좀 횡보하는 모습을 계속 보여줬었죠. 자, 그래서 언제쯤 올라가나라고 좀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었던 상태였었습니다. 자, 그래서 2024년도 들어서 거래량이 좀 터지면서 이 급등세를 보여줬는데, 이 상황에서 저희가 이 급하게 따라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저희가 이 선정한 이 기준 가격대 아래 이 기준 가격 부근에서 저희가 매수 사인을 여러분들께 드렸고, 저희도 이 매수 사인을 드린 다음에 계속해서 관찰하면서 이 반등 시기를 노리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수급이 즉각적으로 들어왔고 이전의 거래량을 능가하는 이 거래량이 발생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이렇게 급등세를 누리면서 이 5만 원대 부근에서 매도 사인을 드리면서 저희가 또 수익을 다 볼 수가 있었었죠. 이 AI와 관련해서 이 소프트웨어 솔루션 전망이 상당히 좋을 것으로 저희가 예상을 하고 있고, 더존비즈온도 앞으로 전망이 상당히 좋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주가가 상당히 고점입니다. 주식시장이 좋지도 않고 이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더존비즈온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이 관심 가지고 이 수익 낼 수 있는 관점으로도 볼 수 있는 종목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급락과 급등을 반복할 가능성이 좀 큰 종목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희가 이 매수를 하더라도 이 저점에서 타점을 잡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더존비즈온과 관련해서 매수 매도 타점, 이 수익을 내는 매수 매도 타점은 저희 대호방에 오셔서 제가 드리는 타점을 통해서 꼭 매매를 하시길 바라겠고요. 이 더존비즈온뿐만 아니라 제가 또 대호방에서 이 추천 종목을 상당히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추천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도 꾸준히 받으시면서 이 수익을 내보고자 하시는 분들 저희 대호방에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빅데이터 이 솔루션에서 포착한 세력 매집주를 특별히 여러분들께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빅데이터 솔루션에서 세력 매집 흔적이 포착된 종목이 나오면요, 이후에 제가 이 재료와 성장성 등을 분석한 다음에 이 장기 매집에 실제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는 화면은 소재 관련 기업으로 시작해서 앞으로 친환경 에너지 시대의 핵심으로 떠오를 수 있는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 장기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었고요. 이 주가가 급락하는 순간에도 저점 매수의 관점에서 세력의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온 종목입니다. 주식 매매에 시간을 많이 쓸 수 없으신 분들은 특히 빅데이터가 분석한 이 세력 매집주만 모아 가신다면 이 추후에 200% 이상을 넘어 제2, 제3의 월급까지도 확보하실 수 있는 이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여윳돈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모아 가셨을 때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라고 확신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빅데이터 세력 매집주의 종목명과 매수 매도 전략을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4964-3945번으로 이 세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되고요. 세력 매집 정보를 통해서 장기적으로 큰 수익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